안녕하세요. 캐나다 특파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생물 한 쌍을 무료로 분양을 받아서 지금 집에 데려가고 있습니다. 이 생물은 일단 저한테는 굉장히 특별하고 반가운 생물이에요. 왜냐하면 이 친구들이 바로 한국에서 왔기 때문인데요. 캐나다에서 거의 유일하게 만나볼 수 있는 한국산 생물입니다. 자, 어떤 생물을 데려왔냐면요. 바로 무당개구리를 데려왔습니다. 한국산 무당개구리는 1970년대부터 유럽과 북미로 수출이 되기 시작하였는데, 최근까지 이 귀여운 외모와 독특한 무늬 때문에 한국 무당개구리는 애완동물 시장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8년도에 이 한국산 무당개구리가 양서류 최악의 전염병을 퍼뜨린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후로 해외로 팔려간 무당개구리들은 이렇게 주인에게 버림받는 비참한 신세가 되었어요. 최근 발표된 이 연구 결과를 보면 한국산 무당개구리가 전 세계로 팔려나가기 시작한 1970년도부터 모든 양서류의 개체수가 급감을 하기 시작하였다고 하는데요. 단순한 개체수 감소를 넘어서 지금 현재는 대량 절멸로 분류가 되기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벌써 200여 종이 이미 멸종이 되었고 약 3200여 종이 멸종위기에 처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수치는 전체 양서류의 43%나 되는 엄청난 수치입니다. 이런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이유로는 서식지 파괴나 지구온난화 같은 다양한 요인이 있지만 그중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한국산 무당개구리의 몸에서 나온 항아리 곰팡이병이라는 한국발 전염병입니다. 항아리 곰팡이균은 단세포성 진균의 일종인데요. 이 균은 양서류의 피부에 서식을 하며 피부를 보호하는 케라틴을 먹고 삽니다. 케라틴이 파괴된 피부는 심각한 피부병에 걸리게 되고 피부로 호흡을 하는 양서류는 이 병에 걸리면 호흡을 하지 못해 질식사하게 되는데요. 치사율이 무려 90%가 넘는다고 합니다. 항아리 곰팡이균과 오랫동안 공존을 해온 한국산 개구리는 내성을 갖추고 있어서 별다른 문제가 없었지만 그런 내성이 없던 해외 양서류들은 엄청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의 범인은 개구리가 아닙니다. 무책임하게 키우다 불법으로 방생을 한 사육가들이 범인이에요. 지금 현재 이 전염병이 퍼진 지 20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정말 다행인 건 절멸의 위기에 처해 있던 해외 야생개구리들이 이 한국 무당개구리처럼 항아리 곰팡이에 대한 내성이 생기기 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개구리들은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시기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런 내성을 가진 개체가 다행히도 멸종 전에 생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대학 시절에 이 항아리 곰팡이균에 관련한 프로젝트에 참여한 적이 있는데요. 한때 이 전염병으로 인해 지역 소멸이 되었던 희귀 개구리를 제가 생태조사 과정에서 꽤 많은 수를 찾아냈던 일이 있었습니다. 멸종될 뻔했던 캐나다 개구리들도 신기하게 내성이 생기기 시작하고 점차 다시 개체수가 늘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캐나다 정부에서도 이 무당개구리를 강제로 뺏어가거나 폐기 처분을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대신 절대로 방생을 해서는 안 되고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캐나다까지 팔려왔다가 억울하게 욕만 먹고 버려진 이 무당개구리들을 한번 책임감 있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은 이 녀석들이 앞으로 살아갈 집을 만들어 줄 건데요. 집을 만들 재료를 찾던 중 창고에 버리려고 모아둔 오래된 어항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렇게 깨지고 실리콘도 썩은 어항인데 이걸 분해를 해서 테라리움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유리를 만질 때는 안전을 위해서 항상 장갑을 사용하시고요. 그럼 이 유리칼로 어항을 잘라볼게요. 어항 유리는 이렇게 유리칼로 한 번만 긁고 꺾으면 자를 수가 있어요. 자, 생각보다 되게 쉽게 잘리죠? 다른 유리들도 다 잘라볼게요. 유리에 더러운 게 많이 붙어있으니 칼을 이용해서 다 긁어내야 하고요. 그리고 모서리도 날카로우니 줄칼로 다듬어 주겠습니다. 유리는 실리콘을 이용해서 붙일 건데요. 자, 이렇게 실리콘을 바르고요. 유리를 바로 붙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문을 만들 차례인데요. 문은 제가 전문 재료가 없어서 한쪽 문만 열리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 문은 에폭시를 이용해서 고정을 했고요. 그리고 플라스틱 힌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문 아래쪽은 통풍을 위해 이런 식으로 루바망을 붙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 2시간 만에 못쓰는 어항을 이용해서 테라리움을 한번 뚝딱 만들어 보았는데요. 문 손잡이는 집에 굴러다니던 흡입컵을 이용하였습니다. 그런데 다 만들고 나니 문이 이렇게 덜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이 자석을 이용해서 해결을 할 거고요. 그럼 이제 이걸 간단하게 꾸미고 개구리들을 이사시켜 줄게요. 자, 드디어 테라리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집에 굴러다니던 재료로만 만든 건데 어때 보이나요? 여기 안쪽엔 살아있는 스킨답서스를 이렇게 심어주었고요. 수영장은 그냥 플라스틱 통을 이용했는데요. 볼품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개구리들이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을 쭉 관찰해보니 이렇게 둘이 붙어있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무당개구리들은 약간의 사회성이 있어서 이렇게 서로 의지를 한다고 합니다. 안정감을 되찾은 개구리들 보니 저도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오늘은 오랜만에 한국 생물을 만나서 굉장히 특별한 날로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들도 저랑 만나게 된 걸 좋아해줬으면 좋겠는데 개구리 사육은 처음이라 조금 긴장이 되긴 합니다. 제발 앞으로는 무단으로 생물을 방생해서 전염병이 퍼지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